만일 이분이 남자로 태어났다고 하면은 저는 이분이 군인이 되었으면 어떨까? 여리게 <laughs> 보이는데 여리지 않은 사람이에요. 강한 사람이에요. 되게.
네, 선생님 오늘 준비한 사주는 팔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생이고요.
예. 십일월 이십이일. 네.
네, 여자입니다.
여자. 결혼을 했다고 하면 이제 이게 상대방이 있어야 또 더 정확하기는 한데요. 아, 시끄러운 소리가 아주 많이 났다. 인간관계에 충돌이 생겼으니까 같이 살기는 힘들다. 별거를 하시든 이혼을 하시든 하는 수가 제가 볼 때는 들어있고요. 이십이 년도 운세, 이십삼 년도 운세에서 보면 일은 굉장히 활발하겠다. 자꾸 왜 입에 오르락내리락 하노 이란다. 근데 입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는 두 가지예요. 좋은 것도 입에 오르락내리락 하고 구설로 인한 것도 입에 오르락내리락 해서 내가 좀 신기는 불편하다. 근데 이분은 있잖아요. 만일 이분이 남자로 태어났다고 하면은 저는 이분이 군인이 되었으면 어떨까? 그리고 이제 벼슬의 운이 있으니까 스타 정도의 자리까지는 충분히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왜 그러냐고 하면은 이분은 공덕이 많으신 분이세요. 그러니까는 이제 윗대의 어른이나 아니면은 이 성씨에서 오는, 내가 이 가지고 있는 성씨에서 오는 집안의 내림 때문에 굉장히 많이 빌고 많이 닦았고 많이 베풀었던 집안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이분이 보이기는 좀 여리여리하게 보이거나 할 수는 있지만 내가 군인을 한다고 하는 거는 무조건 벼슬에 운이 들어서 한다는 것이 아니고 일의 체계나 자기가 일을 하는 스타일이나 이제 성격이나 이런 것들이 고지고대로이고 좀 법대로 움직인다는 거죠. 어, 그런 성향이 아주 강하게 보입니다. 결혼 생활은 굳이 올해는 안 했을 것 같고 아마 결혼 생활 하면서 또 벌, 아니면은 뭐 바로 별거를 했을 수도 있고 그런 운세입니다. 내년의 운세에서는 이분이 큰 건물을 하나 더 장만을 하시든지 내가 거처가 옮겨지든지 하는 운세가 들어있고요. 다시 제이의 전성기가 와가지고 어, 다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금전적인 이익이 좋기 때문에 내가 건물을 산다고 했는데 일적으로도 계속 그냥 음, 들어오는 걸로 보여요.
네, 이분이 사실 이제 이혼을 했는데, 네, 혹시 음,
음, 아. 조금, 조금 어떻게 보면은 또 좀 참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고지고대로인가 봐. 그러니까 내가 이제 꼴 들어본 것도 못 보고 상대방이 뭐 실수한 것도 좀 못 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협의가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는 협의가 안 되니까 이혼으로 넘어갔지 않았을까. 아니면 상대방이 조금만 그거 해줬으면은 그냥 별거인 상태에서 한 고비를 넘기고 나서 작년이나 올해 운세에서 보면은 또다시 이제 합의점이 있는데, 아, 나 그냥 아주 지저분한 소리 듣기 싫다, 어, 이러지도 않았을까 싶어요.
앞으로 이제 재혼의 운이 있나요?
재혼의 운이 있냐고요?
네, 네.
네.
음,
어, 일단은 제가 내년에 운에서 건물을 하나 산다고 하면은 또 건물을 또 변경을 시키거나 건물을 살 수 있고 일적은 활발하다고 했잖아요. 이 운세는 제가 이제 건물을 사거나 결혼을 하거나 자녀가 생기는 운이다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결혼을 하면 있잖아, 또 내년에 운세에서 또 시끌시끌시끌한 소리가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결혼하지 말고 넘어갔다가, 야, 내년에 운이 좀 강하게 사람의 기운이 들어온다 하고 들어오네요. 보니까 일단은 음, 이제 이십사 년도 운입니다. 들어오는데 한 이십육 년도로 넘어가 가지고 만일 재혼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무난하고 평탄하지 않을까 하는데, 재혼하기는 쉽지는 않을 거는 같아요. 근데 연애설이 터진다거나 한다고 하면 내년에 그거는 또 터질 수 있겠네요. 제가 볼 때는. 제가 이제 연예인 분들을 몇 분을 보다가 보니까, 아, 요런 분들은 배우나 이제 탤런트나 뭐 이런 걸 하고, 아, 가수는 요런 기질이 있네, 제가 그러는데, 어, 일반인으로 친다고 하면은 공부해가지고 교수가 되거나 어디에 이제 강의를 하거나 이런 기운들이 더, 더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도 내가 볼 적에는 머리도 명석하고 영리합니다. 영리한데 이분도 연예인을 처음부터 되려고 이걸 온 게 아니고 예쁘구나 뭐 이래서 캐스팅된 것 같고요. 공부를 하셨으면은 이분도 학교에 남아서 교수하시든지 남 가르치는 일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게 더 어울리시는 분이세요. 그러니 이런 분들은 나이가 어느 정도 또 이제 넘어가면은 내년에 문서운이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도 평생에 공부운이 좀 많이 들어있어요. 그럼 공부운이면은 교수를 해서 공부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 배우도 또 늘 역할이나 내가 맡은 그거에 대해서 공부하시잖아요. 그죠? 음, 나중에는 뭐 교수 쪽으로 빠져서도 무난하시겠다. 왜 그러냐면은 남자로 태어났으면 제가 군인을 해도 괜찮고 <laughs> 사주 되게 좋으세요. 내가 일에 몰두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결혼을 좀 일찍 하시거나 내가 해운이 조금 안 좋을 때 결혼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별거를 하거나 이혼을 하는 수가 있다, 이거, 이거거든요. 아, 좀 안타깝네. 왜 그러냐면은 별거하고 계시다가 그래 뭔 오해가 있었는지, 뭐 내가 볼 땐 이분들은 결혼하자마자 별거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인다.
그럼 이분의 좀 직업은 어떤 걸로 좀 보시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배우, 음, 배우 탤런트, 응, 이런 거.
아, 배우로, 아, 탤런트. 음,
그러니까 배우 탤런트 하시는 분들은 교수 쪽으로 제가 항상 보면 공부운이 딱 들어있더라고 보니까, 어, 벼슬에 운이 딱 들어있고 하니 이제 나중에 교수가 되기가 좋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
음,
이 사람은 자기의 명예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에요. 제가 아까 이제 군인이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잘 모릅니다만은 뭐 스타, 뭐, 뭐 별을 달고 계시는 군인분들은 밑에 거느리는 사람들도 잘 거느리셔야 되고, 또 내가 파워도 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독자적으로 추진해 나가는 부분도 좀 있어야 되고 하거든요. 거기선 강해요. 그러니까 역할을 하더라도 임팩트 있게 하겠지.
여리지 않은 사람이에요. 여리게 <laughs> 보이는데 여리지 않은 사람이에요. 강한 사람이에요. 되게 이 사람은 주위에서 도와주는 기운이 좋으시고요. 작가나 감독이나 이런 분들을 그냥 믿고 따르는 그게 좋아요. 작가한테 신뢰를 주고 또 그 작가가 이건 나를 딱 집어서 이 작품을 만들 수도 있고 너여야만 돼, 이런 관계가 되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믿음, 믿는 그런 것들이 되게 좋으신 분이세요. 제가 볼 때는. 음. 어, 어떤 분들한테는 아이고 연예인인데도 무당팔자가 들었네 뭐 이제 이런 얘기도 합니다만은, 이분 같은 경우는 되게 양반의 집안이고 되게 많이 빌었던 집안이고 많이 베풀었던 집안이고 이래 학자의 집안인 것 같아요.
음, 뭐, 물어봐요.
이분은 누구세요?
아, 네. 이분은 배우 송혜교 씨.
음. 아, 오, 사주 좋네.
더글로리. 네. 어,
아, 보이기는 되게 여리여리하고 좀 뭐라노, 여자 여자 여잔데 아닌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실제 성격이 엄청 털털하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아, 아니 사실은 송중기하고 이혼을 했잖아요.
네.
왜 계속 방송에서 뭔 얘기를 하냐면은 뭐 송혜교 씨가 잘못해서 그랬다. 뭐 누가 잘 잘못한 건 부부관계 일이니까 잘 모르, 이제 모르잖아요. 우리들은 잘못해서 그랬다. 뭐 송혜교 씨가 작품에 들어가면은 그 남자 배우하고 자꾸 썸씽이 난다. 그 역할에서 못 빠져나온다. 이런 얘기를 내가 많이 들었는데, 오, 안 그렇다. 전혀. 전혀 안 그렇다. 내 주장은 되게 강하다. 주장이 되게 강한데 내가 속에 주장만 가지고 있을 뿐이지 입도 무겁고 되게 신뢰가 있는 사람이다. 어, 송씨 많이 빌었고 학자의 집안 맞다. 어, 송혜교 씨. 이게 이 연예인을 보니까 그냥 이렇게 보이는 역할에서 보이는 그 사람하고 이게 사주로 보는 거하고 영 딴판이다.
앞으로 좀 송혜교 씨가 좀 주의해야 될 그런 구설 같은 게 있을까요?
응. 그 이제 내년에 제가 볼 때는 또 한번 운이 좋으세요. 운이 좋은데 연인의 운이 또, 또 들어오니까 또 구설수는 생길 수는 있어요. 또 내 마음이 속이 상하다 하는 운이 또 들어있거든. 내년에는 구설수가 생긴다고 뭐 연애 운이 돌아도 결혼하거나 하지 마시고 넘어가면 좋겠어요. 이십오 년도 운세가 또 잡음이 또 생기거든. 뭐 이분 스타일 같은 경우는 뭐 나는 음주운전이나 위법되는 일은 이분은 안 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그 전에 이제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삼재에, 삼재 결혼하고 삼재에 이혼을 했구나, 이분이.
네, 십칠 년에 결혼하고 십구 년에 이혼을 했거든요.
응. 그러니까는 그 기운에 이혼을 했구나. 결혼하고 이혼을 했구나. 입 되게 무거운 사람이다. 조심할 거는 이분은 스스로는 조심을 하시는데 이제 연예인이다 보니 이제 오르락 내리겠지. 내년에 연애운 만일 또 나오면 결혼으로까지 연결 안 시키고 연애만 좀 하시면 좋겠어요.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특별하게 더 조심할 거는 안 보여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